네, 안녕하십니까. 개혁신당 선거대책본부 대변인 김민규입니다. 총 세 건의 논평 브리핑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논평입니다. 또 한 명의 범죄자 대통령, 문재인은 운 좋은 윤석열일 뿐이다. 전주지검이 문재인 전 대통령을 뇌물수수 혐의로 기소했습니다. 민주당은 곧바로 보복기소, 선거 개입이라며 반발했지만 정작 혐의에 대한 반박은 없습니다. 그저 검찰개혁만 앵무새처럼 되뇌는 모습은 비겁하기 짝이 없습니다. 문재인 대통령의 사위는 출근도 제대로 하지 않으면서 타이 이스타젯에서 월 천이백만 원을 받았습니다. 적자 상태의 불분명한 회사에서 무직자에게 이 정도 급여가 지급된 배경 설명할 수 있습니까? 이상직 전 의원을 중진공 이사장으로 단독 검증에 임명하고 총선 출마를 위해 사퇴했을 때는 즉각 수리한 점도 석연치 않습니다. 이 모든 사실관계를 두고도 민주당은 보복을 운운하며 눈 가리며 아웅입니다. 김건희 여사 수사는 수사고 문재인 전 대통령의 뇌물수수 혐의는 또 다른 중대한 사안입니다. 손으로 태양을 가릴 수는 없는 법입니다. 이 사건이 문재인 대통령의 임기 중에 드러났다면 문재인 전 대통령은 탄핵 대상이었을 겁니다. 윤석열은 모든 국민이 보는 앞에서 계엄을 준비한 현행범이고 문재인은 임기가 끝나고 드러난 은닉범일 뿐입니다. 민주당은 범죄자 대통령을 배출한 책임부터 통감하길 바랍니다. 두 번째 논평 시작하겠습니다. 보수 위장 포장지의 파산, 이재명 캠프 성장과 통합을 벌이다. 더불어민주당 이재명 후보의 싱크탱크 성장과 통합의, 통합이 출범 일주일 만에 와해되었습니다. 당연한 수순입니다. 이는 정책 조언을 위한 조직이 아니라 중도 보수라는 포장지를 씌우기 위해 급조된 장치에 불과했기 때문입니다. 이재명 후보는 참칭 보수 들러리 역할만 조용히 수행해 주기를 바랐을 겁니다. 그러나 일부 연구자들이 실제로 보수 성향의 공약을 앞세우자 캠프 내부에 반발이 시작됐습니다. 장차관 같은 요직을 둘러싼 다툼에서 밀려날 것을 우려한 세력들이 조직 내 폴리패서들을 동원해 조직을 흔들기 시작한 것입니다.
지난 십구일 윤후덕 정책본부장이 유종일 대표 등에게 너무 앞서가지 말라고 경고한 말에는 속내가 담겨 있습니다. 이재명 캠프는 온건 보수조차 수용할 뜻이 없으며 그들의 자리싸움에 끼어드는 것조차 경계하고 있다는 의미입니다. 이재명 캠프는 경기동부연합 등 강경 좌파 성향이 깊게 뿌리내린 곳입니다. 순진하게 진심을 다한 교수들은 이곳이 정책이 아니라 권력 다툼의 무대였다는 것을, 그런 사실을 뼈저리게 깨달았을 것입니다. 독선과 아집, 그런 권력 앞에 거만한 세력은 국민적 심판의 대상임을 잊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마지막 논평 브리핑하겠습니다. 이재명 후보의 개헌 계산기, 간보지 말고 답을 내시라. 이재명 후보가 또다시 말을 바꿨습니다. 지난 대선 때는 개헌이 필요하다더니 며칠 전엔 개헌이 시급하지 않다고 했고, 어제는 갑자기 오일팔 정신을 헌법 전문에 넣자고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하루가 멀다 하고 입장이 바뀌니 어제의 이재명과 오늘의 이재명이 싸우고 있는 꼴입니다. 개헌은 학자와 정치인들이 수십 년간 외쳐온 국가적인 과제입니다. 그런데 이재명 후보는 그때그때 표 계산에 따라 개헌 카드를 꺼내는 정치 셈법만 반복하고 있습니다. 국민의힘 탓을 하며 손을 놓고 있다가 우원식 국회의장의 개헌론엔 되레 정치적 망신을 안긴 그런 사람입니다. 이런 오일팔 헌법 수록 주장도 진심 없는 쇼로 보일 뿐입니다. 개헌이 아니라 권력을 지키고 싶은 호헌의 집착만이 보입니다. 개헌의 진심이라면 더는 간보지 말고 계산 결과를 당당히 밝히고 국민의 심판부터 받아보십시오. 이상입니다.